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지난주에 어, 영상이 안 올라왔을 건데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 말씀드리자면 어, 지난주 주일부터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일본 도쿄에 다녀왔어요. 다녀와서 이제 어, 저희가 항상 매년 일본 땅에 가서 우리가 선교를 행해 왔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이천이십 년 이후로 어, 한 번도 가질 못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이제 코로나 풀리고 나서 일본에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본 비행기가 진짜 비쌌어요. 근데 이제 올해 되니까 좀 많이 안정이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 다시 저희 일본에 가서 선교사님들 만나 뵙고 또 문안하고 또 이제 어떻게 하면 또 내년에 우리가 선교를 잘 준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 나누고 또 비전을 같이 나누는, 어, 그런 귀한 시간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또 이제 선교사님과 함께, 어, 한 일본의 한 공원에서 이제 그 노숙자들을 위한 식사 봉사를 항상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가 갔다 와서 짧게지만, 어, 제가 이제 가서 제 간증을 좀 짧게, 어, 전하고 또 이제 노숙자분들을 이렇게 맞이하고, 어, 식사 봉사하는 자리에 갔다 왔어요. 음, 이렇게 가서 저희, 제가 이렇게, 어, 간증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어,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주셨고 또 저희 바람과 같이 몰아가 주셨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할 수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항상 우리가 선교하면서 전하는 것은, 어, 딱 한 가지예요. 뭐 선교가 거창하게 뭐 이렇게 가서 뭐 누구를 섬기고 뭐 누구를 봉사하고, 어, 뭐 이렇게 뭐 찬양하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다른 게 아니라 예수께서 가서, 어, 제자 삼으라는 바 그 말씀을 그대로 실천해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 사랑을 전하는 것이 바로 선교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가서 이제 어, 조금이라도 내 생각이나 내 마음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잘 전하고 증거하는 한 영혼이라도 그 어, 마음을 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어, 이번 일본 여행을 준비했었는데 어, 앞으로도 변함없이 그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자리에 설 수 있고 증거하는 자리에 설 수 있기를 또 기도하면서 또 내년에 일본 선교를 어, 잘 준비하려고 어, 마음먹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항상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자리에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꼭 우리가 해외에 나가서 이렇게 전해야 할 선교가 아니라 어, 여러분 자리에서 그 이름을 전해야 될 사람이 있다면 또 그 사람에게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하고 그 사랑을 전하는 자리에 선다면 그것이 바로 선교의 자리고 어, 그것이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어, 선교 자리에 잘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고, 이제 올 한 해가 어, 이제 이 주도 남지 않았어요. 음, 우리가 어, 더 기도함으로 또 성령 충만해서 우리가 어디로 갈지 어디에 서 있을지 우리의 계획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죠? 우리의 이렇게 생각하는 대로 어, 항상 올해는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것이 있을 텐데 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내가 생각한 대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면 아, 이 생각, 내가 생각대로 어, 돌아가는 것이 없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 나는 어, 좀 사실이 전 믿어지고 정말 그렇게 어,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 기도 제목이 나오거든요. 우리가 어, 앞으로도 이렇게 성령과 성령 충만해서 성령과 바람같이 몰아가심 우리가 함께 경험하고 또 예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항상 기도하, 그 기도하셨던 제목이 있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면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함께 우리가 고백하면서 어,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새 한 해를 맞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마음을 담아서 또 어, 일본에서 자주 불리는 찬양 중에 하나인데 어, 우리 한국 교회에서도 또 많이 불려지고 있는 찬양이에요. 어, 꽃들도 이 찬양을 이 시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ここに泉は湧く涙多すぎる時やがて実を結び笑い声に満ちる。
青げ天は開き僕らは見るだろう。やがて花は咲き栄光の主が来られる。花も雲も風も海も奏でよ奏でよイエスを。空に響け歌え魂よ恵みを恵みを恵みを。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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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의 주.